빠르게 다가온 가을, 집 마당이나 시골 내려가면 무성히 자라있는 풀들, 꼭 풀 깎아야 하는데 가지고 있는 휘발유 예초기는 시동 걸기도 힘들고 무겁고 기름 냄새 때문에 꺼려지는 분들은 주목하세요. 오늘은 그런 불편한 부분을 싹 다 해결해줄 괴물 같은 육십 볼트 충전식 예초기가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게다가 오늘부터 딱 이 주간 시중에서 칠십, 팔십만 원대 판매하고 있는 육십 볼트 최신형 예초기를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 이십만 원대에 세일을 한다고 해서 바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마음이 급하니까 바로 가시죠. 오늘 소개할 제품은 충전 예초기 중 가장 비싸고 가장 힘 좋은 십이 볼트 아니고 사십 볼트 아니고 바로 육십 볼트 충전 예초기 웍스 더블유디 일육공이 모델입니다. 일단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육십 볼트 배터리 제품입니다. 보통 십팔 볼트, 이십 볼트 예초기는 힘이 부족해서 잡풀 정도만 깎이는데 육십 볼트는 아예 엔진급 파워를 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최신 제품답게 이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해서 출력도 강하면서 작업 시간까지 길어졌습니다. 게다가 예초기 날 직경은 삼십팔 센티미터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삼십오 센티미터 날보다 더 넓은 면적을 한꺼번에 커버하니까 작업 시간도 확실히 빨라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자동 날 배출 기능이 있어서 바닥을 툭 치기만 하면 이 점 사 밀리미터 두께의 고성능 나일론 줄이 자동으로 나와서 따로 손으로 당기거나 멈출 필요가 없습니다. 게다가 무려 사 밀리미터 길이의 줄이 기본으로 들어있어서 별도로 날을 구매할 필요 없이 구매 후 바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최신 제품답게 편의성도 정말 좋습니다. 예초기라는 게 힘만 세다고 좋은 게 아니잖아요. 조작이 불편하면 굉장히 쓰기 힘든데 이 웍스 육십 볼트 충전 예초기는 다릅니다. 먼저 이 퀵 릴리즈 레버가 있어서 손가락만 툭 건드려도 속도를 바로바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코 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에코 모드 작동 시 자동으로 속도를 낮춰서 배터리 소모를 줄여주니까 풀 많은 마당 작업할 때 배터리 교체 걱정을 덜 수 있죠. 그리고 무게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육십 볼트 제품인데 이 본체 무게가 대략 삼 킬로그램 정도라서 엔진 예초기처럼 들면 허리 끊어질 것 같은 무게가 아닙니다. 슬림한 디자인이라 손목 부담도 훨씬 적고요. 또 하나 이 안전 가드가 기본 구성품이라 작업 시 돌이나 흙이 튀는 것도 막아줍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현장에서 쓰기에도 충분하지만 처음 예초기를 잡아보는 초보자도 금방 적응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누구나 쉽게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예초기입니다. 자, 이제 가장 충격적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육십 볼트 충전 예초기 얼마인지 아세요? 해외 브랜드 기준으로는 오십에서 팔십만 원대가 기본입니다. 육십 볼트 배터리 하나만 해도 이십만 원이 훌쩍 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오늘 저희가 육십 볼트 충전 예초기를, 그것도 웍스 제품을 한정기간 이십만 원대로 쏩니다. 말 그대로 지금이 아니면 절대 이 가격에 못 사는 완전 미친 가격입니다. 풀 깎는 시즌은 길지 않습니다. 한여름이 지나면 금방 끝나버리죠. 하지만 풀은 매년 자라고 예초기는 오래도록 씁니다. 무겁고 불편한 엔진 예초기, 선이 걸리적거리는 전기 예초기, 이제 그만 쓰시고 지금 바로 웍스 육십 볼트 충전 예초기 더블유디 일육공이로 갈아타시길 추천드립니다. 강력한 힘, 편리한 사용성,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십만 원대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웍스 윤툴툴 단독 준비 수량이 오래 가지도 않을 겁니다. 세상 어디에도 없던 파격가 웍스 육십 볼트 더블유디 일육공이 충전 예초기, 지금 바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공부 좀 하는 동네 형 윤툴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